이번 공격은 뭐 때문에 일어났냐면 직접적인 거로는 지난 이스라엘에서 여섯 명이 죽은 테러 사건이 있었죠. 그 대중교통에서 여섯 명이 죽었잖아요. 그걸 하마스가 했다고 그러거든요. 거기에 대한 직접적인 보복입니다. 그동안에는 중동에 쉽게 말하면 문제아는 이란이었다. 지난 십이 일 전쟁으로 이란은 이제 능력이 반으로 줄어든 것 같다. 그래서 이란은 더 이상 문제아는 아니다. 근데 진짜 문제가 또 생겼다. 그 이스라엘. 또 어떤 분들은 그래서 이런 것들이 뭐 제삼 차 세계대전으로 가는 전초전 아니냐 얘기는 하는데 저는 그것까지 잘 모르겠습니다만은 지금 상황이 굉장히 불길한 건 맞습니다.
박현도 교수님 모셨습니다. 교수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교수님 어저께 귀국하신 걸로 알고 있는데 어디 다녀오셨습니까?
네, 아부다비 다녀왔습니다.
아부다비요?
네, 아부다비가 그러니까 우리가 좀 우리 독자분들께 설명을 드려야 되는데 아부다비가 아, 왕국 이름이면서 아랍에미레이트 연방의 수도입니다.
오, 저희는 그냥 도시 이름, 유에이이의 수도.
에, 아부다비 왕국이에요, 원래. 예, 그러니까 우리가 아랍 아, 아미르 연방국이거든요.
네.
아미르가 일곱 분이 계십니다. 일곱, 그러니까 아미르 일곱 명이 다스리는 일곱 개의 아미르 국가가 있어요.
네.
그 중에 하나가 아부다비고 그 중에 하나가 우리가 알고 있는 두바이예요. 이렇게 일곱 개가 있거든요.
네.
일곱 개가 따로따로 독립채산제를 해요. 그런데 작아요. 그러니까 외적이 오면은 위험하잖아요. 그러니까 야, 우리 위험하니까 같이 뭉쳐서 나라를 만들어 보자. 그래서 일곱 개의 아미르 국가가, 아미르가 다스리는 일곱 개의 국가가 연방으로 만들어서, 그럼 수도는 등치가 제일 큰 아부다비가 하고, 그리고 아부다비 국왕이 이 연방의 대통령을 하고, 두바이 국왕이 연방의 총리를 하자.
네.
그래서 두 가지를 같이 하죠. 외교와 국방을 같이 합니다. 근데 그 외에 각 국가의 그 예산 같은 거 있잖아요.
네.
그거는 다 따로따로 합니다.
그 제가 옛날 게임 해보면 중동은 에미르, 어, 유럽은 공작, 백작.
네. 그죠? 아미르, 에미르. 예. 네.
그러니까 에미르가 유럽에 한 공작 정도 되는 거 맞나요?
아, 그런데 그게 이제 원래 아미르라는 말은 지도자라는 뜻으로 이슬람교의 예언자 무함마드 있잖아요.
<laughs> 네.
무함마드를 불렀던 그 고유, 고유의 타이틀 이름이 신앙인의 아미르예요. 아미르 모미닌 하면은 신앙인을 이끌어가는 사람. 그러니까 아미르가 그렇게 낮은 급은 아닌데, 아, 나중에 이제 근대에 들어와가지고 좀 낮은 급처럼 왕자처럼 들리죠.
네. 네.
왕자나. 그런데 사실은 아미르가 굉장히 높은 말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중동 지역을 했었을 때 보통 술탄이란 말은 잘 알잖아요.
맞아요. 술탄은 이제 유럽 쪽의 왕, 킹.
예, 킹, 술탄이 있고, 그다음에 아미르도 국가, 조그만 국가의 왕이기도 하고, 네, 뭐 왕자로 불리기도 하지만 아무튼 공식적인 이름은 아, 아, 아랍에미레이트라 할 때 emirate가 이마라트를 말도 안 되게 발음하는 거거든요, 영어식으로요.
음. 네.
예, 써놓은 거를.
그러니까 아미르가 다스리는 국가 체제를 일, 그 복수가 된 이마라트예요. 이마라트. 그래서 이마라트라는 것은 이마라 연방이라는 뜻입니다. 지금 여기가 아랍에미레이트라는 게.
네.
예, 그러니.
근데 이쪽에 또 급하게 다녀오셨을 때 또 재밌는 사건이 있었다고, 재밌다기보다 충격적인 사건이 있었다고 하신대요.
아, 네, 뭐 재미, 치명적이죠. 그러니까 사실은 저희가 갔던 게 뭐 저만 간 건 아니고 우리 성일광 교수랑 또 이건영 박사랑 같이 갔는데, 그 아랍에미레이트에서 요즘 중동 국가들이요, 뭐를 많이 하냐면 세계 포럼 같은 걸 많이 해요. 뭐 다보스 포럼 이런 거 있잖아요.
네.
이 포럼 다보스 우리가 너무 잘 알고 있잖아요. 그리고 이제 중동 지역에서 꽤 유명한 포럼이 마나마 포럼이 있어요. 저 바레인에서 하는 거. 그건 오래된 건데, 그러니까 그런데 이제 바레인 같은 경우는 지금 아주 가난한 나라가 됐잖아요. 상대적으로 다른 나라에 비해서 석유가 이제 더 이상 잘 안 나니까. 석유가 많이 나는 나라들은 이제 돈도 얼만큼 벌었고 뭔가 국가적으로 중요한 세계의 외교라든지 정치 무대에서 좀 뭔가 보여주고 싶은 게 있어요. 그래서 각, 각 국가마다 포럼을 합니다. 그래서 까, 카타르는 도하 포럼이라는 게 있고, 아랍에미레이트에서는 힐리 포럼이라는 걸 만들었어요.
어.
작년에 일 회라고 올해 이 회를 하는데 이 회차 이제 가본 겁니다. 저는 뭐 발표를 한 것도 아니고 토론하는 간 것도 아니고, 중동에서 이제 요즘 시기가 굉장히 복잡한 시기잖아요. 그래서 어떤 얘기를 하는지를 귀동냥하러 간 거예요. 어, 이틀 동안 하는 건데, 이틀 동안 하는 건데 끝나는 날 이스라엘이 공격을 했잖아요.
카타르를 공격을 했고,
예, 깜짝 놀랐어요. 예, 그리고 이제 그 다음 날 회의 하나, 중동 회의 하루 종일 하는 게 잡혀 있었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 다음 날, 야, 이 회의는 완전히 이제 그 이스라엘 카타르 얘기만 하겠구나 생각을 했죠.
시, 실제로 그 현지 분위기는 어떠신가요?
어, 유에이이 같은 경우에는 차분해요. 예, 차분하고 이스라엘에 대해서는 이제 그 저를 이제 주로 만난 사람들이 다 중동 관련된 전문가들이니까 다들 하는 얘기는 굉장히 재밌는 얘기가 하나가 뭐냐면, 전문가들이 모였었을 때 미국에 더 이상 의존하기는 어렵다.
아, 미국에 의존하기 어렵다.
예, 미국에는 의존하기는 어렵다. 예, 그렇다고 해가지고 뭐 아랍 국가들끼리 나토를 만들 수 있느냐? 그건 아니다. 예, 걸프 지역에 있는 국가들 있잖아요. 아랍은, 아랍 나토는 어렵고 걸프 지역에 있는 국가들끼리 아라비아 반도에 있는 나라들이 여섯 나라, 우리가 알고 있는 사우디아라비아, 아랍에미레이트, 카타르, 오만, 바레인, 쿠웨이트 여섯 나라가 왕국이면서 이슬람 하면서 아랍이거든요. 이 공통점이 있는데 같이 나토란 것은 쉽게 말하면은 군사 연맹체잖아요. 그건 어렵다. 예, 그 대신 경제적으로는 가는데 군사는 서로 이해관계가 다르기 때문에 뭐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는 생각하는 것보다는 지식인 측이라든지 지도자층에서는 감정을 많이 지금 억누르고 있는 편인 것 같아요. 이스라엘, 이스라엘을 향해서는. 예, 그러나 이스라엘이 넘지 못할 선은 넘은 건 맞다는 게 중론이고요.
근데 이해가 안 되는 게 이스라엘은 카타르를 왜 이렇게 폭격을 한 겁니까? 작전을.
어, 이스라엘이 카타르를 공격한 거 사실은 해외 어디 있거나 하마스에 관계된 것은 없애겠다는 얘기는 했어요. 그리고 이번 공격은 뭐 때문에 일어났냐면 직접적인 거로는 지난 이스라엘에서 여섯 명이 죽은 테러 사건이 있었죠. 그 대중교통에서 여섯 명이 죽었잖아요. 그걸 하마스가 했다고 그러거든요.
거기에 대한 직접적인 보복입니다. 그런데 다들 생각을 한 거죠. 이게 다른 나라도 아니고 카타르 아니냐. 카타르면 지금 평화, 평화의 중재자를 하고 있는 거고. 그런데 카타르에 있는 하마스를 때린다? 이건 상상하기 어렵습니다. 근데 이스라엘 쪽에서는 그런 얘기도 해요. 아, 미국이 오사마 빈라덴을 잡기 위해서 파키스탄을 들어간 거와 같다. 근데 그건 다르죠. 왜냐하면 파키스탄과 미국의 뭐 굉장히 우호관계는 아니지만 이 이스라엘과 카타르 같은 경우에는 카타르가 지금 어, 가자 평화안을 중재하고 있는 나라입니다.
어, 하마스와 이스라엘의 평화조약을 중재하고 있는 나라.
네, 근데 거기 가가지고 거기 pinpoint bomb을 한다? 그것도 알리지도 않고. 저는 솔직히 처음 이 소식이 나왔었을 때 어떤 생각을 했냐면 미국한테 알렸고 미국이 카타르에게 알려서 양해를 구했을 거라고 생각을 했어요. 저는 그렇게 생각했어요. 그러니까 겉으로는 외교부에서 굉장히 강력한 성명을 내지만 혹시 뒤에서는 이미 어느 정도 알리고 그냥 묵과한 수준으로 될 거 아닌가 그렇게 생각을 했거든요.
음, 합의가 좀 돼.
그래서 그날 저녁에 이제 아랍 친구들이랑 만났는데 아유, 그건 말도 안 되는 소리야. 그건 아니다. 그건 아니다. 그래서 제가 그런데 왜 이렇게 조용하냐. 이 정도 너무 조용한 거 아니냐. 그랬더니 여러 다양한 방법으로 압력을 넣을 거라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아니, 또 반대로 생각해보면 교수님, 이스라엘은 레바논도 폭격을 하고 이란도 폭격하고 뭐 마음에 안 드는 나라 다 폭격하지 않습니까? 근데 카타르 폭격했다고 뭐 더 특별히 분노해야 될 이유가 있나?
카타르가 친미 국가죠. 레바논은 완전히 다르죠. 카타르는 세계에서 가장 좋은 공군기지를 미국에 공짜로 제공하고 있는 나라입니다.
아, 친미 국가 중에서도 친미 국가인데,
완벽한 친미 국가죠. 예, 그러니까 이거는 어떻게 생각하시면 되냐면 어, 이스라엘이 우리나라에 하마스 조직이 있다고 그래가지고 우리나라를 때린 거와 똑같아요.
아, 우리도 같은 서방세계고 친미인데,
친미 국가고 그 다음에 우리에게는 미군 기지가 있잖아요. 카타르는 공, 미국의 제일 좋은 공군 기지가 있어요. 우리 평택에 있는 미군 기지 세계에서 가장 좋은 기지라고들 얘기하거든요. 네. 카타르, 카타르의 공군 기지는 평택에 있는 미군 기지는 우리가 구십 퍼센트 돈을 내고 아마 미국이 십 퍼센트 냈을 거예요. 음. 카타르는 백 퍼센트입니다. 백 퍼센트 카타르가 제공하는 데예요.
그러면은 거기를 폭격한다는 건 좀 너무하긴 하네요.
이게 말이 안 되죠. 똑같은 얘기인데 이란이 카타르를 때렸었을 때 얼마나 난리쳤어요. 난리쳤잖아요. 예, 그 정도 아니잖아요 지금. 근데 미국도 트럼프 대통령이 뭐라고 그러냐면 카타르를 때린 건 잘못됐지만 그래도 카타르는 테러 조직에 대해 가장 돈을 많이 내는 나라라고 그렇게까지 얘기했습니다.
어, 실제로 카타르가 테러 조직 하마스를 숨겨주고 돈을 지원을 하나요?
아니요. 숨겨주는 게 아니에요. 카타르에는 정식적으로 하마스가 있어요. 그건 세계가 다 알아요. 숨겨주는 게 아니에요. 탈레반도 카타르에 본부가 있었어요. 그러니까 카타르는 작은 나라거든요. 이 카타르가 어느 정도로 작냐면 카타르가 지금 지도에 보시면 여기 지금 섬나라거든요. 섬나라라기보다는 여기가 어떻게 되냐면 사실은 엄밀히 따지면 한쪽이 사우디에 붙어 있는 나라입니다. 반도예요, 반도. 예, 반도. 예, 바레인보다는 크지만. 예. 사실 여기가 전체 인구가 삼십오만밖에 안 됩니다. 자국민은 사십만이 안 돼요.
외국인까지 하면 삼백오십만이거든요. 그런데 여기는 석유가 어마어마하게 나기 때문에 자국민 기준으로만 해도 일 인당 국민소득 일억이 넘어요. 여기서 그냥 카타르 국민으로 태어나면 평생 띵가띵가 할 수 있어요.
<laughs> 아, 부럽네요.
<laughs> 네네, 띵가띵가 할 수 있습니다.
<laughs>
예, 그런데 이 나라가 작은 나라고, 그래서 이 중동 지역에서 나름의 그 살아가는 방식으로 생각하는 것 중에 하나가 중동의 스위스가 되겠다. 스위스 작은 나라잖아요. 근데 스위스의 모든 유엔 관련 기구들이 다 들어와 있잖아요. 중동의 스위스가 돼서 여러 나라들에서 해결하지 못한 복잡한 문제를 우리가 해결하겠다 해서 탈레반도 여기 있었고, 예, 하마스도 여기 있는 겁니다. 그건 다 알아요. 세상이 다 아는 일입니다. 그래서 함, 이 카타르가 하마스의 그 이스라엘과의 관계를 조정하고 있고요. 네. 더군다나 더 웃긴 건 뭔지 아세요? 이스라엘에 돈을 많이 줬어요.
이스라엘에요.
네.
카타르가 이스라엘에 돈을 줬다.
그럼요. 네타냐후, 네타냐후 측근들한테 돈을 많이 줬어요.
오, 왜?
그래서 지금 어, 카타르가 이스라엘을 공격은 못합니다. 공격할 능력을 안 돼요. 그러니까 미군한테 전적으로 의존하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제 카타르가 쓸 수 있는 보복 카드 중에 하나는, 가장 효과적인 거는 그동안 은밀하게 네타냐후 정부 사람들에게 준 돈, 우리가 이렇게 줬다는 걸 까버리면 네타냐후 정권이 흔들릴 수 있죠. 안 그래도 지금 네타냐후, 네타냐후에 관계돼서 카타르의 검은 돈이 흘러갔다고 지금 난리가 났거든요. 근데 부인하고 있었거든요. 이제 그걸 터뜨리는 게 제일 좋죠. 저 같으면 터뜨릴 것 같아요.
그 카타르는 왜 이렇게 뇌물 같은 거 준 겁니까?
<laughs> 아, 그러니까 이제, 이제 하마스하고 관계도 그렇고, 그래서 계속 하마스도 후원을 했고, 그다음에 이스라엘하고도 좋은 관계를 유지하면서 중재를 한 거죠. 근데 아마 하마스, 카타르가 그 검은 돈을 정말로 풀지 안 풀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이 전쟁을 끝낼 수 있는 방법의 가장 좋은 방법은 어, 네타냐후가 실각을 하는 거거든요. 그러려면은 어, 실각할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 중에 하나는 우리가 네타냐후한테 이렇게 많은 돈을 줬다라는 거를 어, 만약에 그 모든 증명을 까버리면, 그러면 네타냐후가 쓰러질 가능성이 굉장히 크죠.
우리가 이렇게 돈을 줘서 네타냐후가 이스라엘 국민을 위한 결정이 아니라 우리 카타르가 원하는 결정에 협조를 해왔어.
뭐 하마스한테도 그래서 굉장히 부드럽게 썼다.
아, 그런 거가 나오면은 진짜 난리 나겠네요.
그러냐, 왜냐면 네타냐후는 굉장히 이율배반적인 사람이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스라엘 사람들하고 좀 얘기를 해봤어요. 네타냐후가 진짜 전쟁을 하는 게 본인의 사법 처리 때문에 그러냐? 답이 뭔지 아세요? 그렇다고. 그렇게 믿고 있대요.
이스라엘 사람들도.
네, 그전에는 덜 믿었었는데 이제는 사람들이 다 그렇게 믿고 있대요. 그러면 엎을 수 없냐? 그랬더니 그건 또 다른 문제라고 얘기하더라고요. 이게 문제는 뭐냐면 다시 선거를 하잖아요. 다시 선거에도 네타냐후 될 가능성이 있다라는 얘기예요.
어, 그 지지하는 국민도 있으니까.
네네. 그러니까 이게, 그러니까 이제 이스라엘의 문제는 지금 건강한 야당이 없는 거예요. 뭐 이게 이 지금 이걸 지금 네타냐후를 견제하고 새롭게 이스라엘의 비전을 제시할 수 있는 야당 지도자가 있어야 되는데 그게 없는 게 지금 비극이라는 얘기죠.
그러면 이게 교수님 사실은 카타르가 어떻게 보면 하마스라든가 헤즈볼라 같은 세력들을 같이 숨겨준 게 아니라 그냥 대놓고 같이 있으면서 어떻게 보면 중재자 역할을 하는 거를 수십 년 해온 거니까 이제 어떻게 보면은 국제사회 이스라엘도 알고 있는 거고 묵인한 거, 그거는 양해한 거잖아요.
네. 네, 네. 네.
근데 지금 시점에 그럼 왜 공격한 거예요?
그러니까 계속 전쟁을 일으키어서 자신의 존재를 과시하는 거죠. 그러니까 제가 그 아랍에미리트에서 우리나라에서도 이, 이분의 책이 한, 한글로 번역이 됐는데 걸프의 순간이라는 책이 있습니다. 두껍지 않은 책입니다. 한글로 된 거 번역본. 압둘 할릭이라는 분이거든요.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국제 정세 전문가입니다. 그러니까 그분과 만날 수 있는 시간이 있었어요. 우리 저 아랍 아랍에미리트 대사관의 최영준 공사참사가 이렇게 자리를 만들어 줘가지고 우리 공부 좀 하라고. 음. 보통 외국 가면 어, 좀 쉬고 싶은데 아, 여기 아랍에미리트만 가면 우리 최영준 공사참사가 우리 공부시키려고 우리를 계속 끌고 다녀.
네. <laughs> 네.
<laughs> 교수님, 이분 만나보세요. 이분 만나보세요. 계속. 그래가지고 만났어요. 압둘 칼리크 교수는.
네.
사실 이제 우리, 우리 외교관 아니었으면 못 만나죠. 사실은 만나기 쉽지 않죠. 왜냐하면 또 시간 잡고 그래야 되니까. 그 짧은 시간에. 근데 이제 그분이 그런 말을 하죠. 음, 그동안에는 중동에 쉽게 말하면 문제아는 이란이었다. 이란이 항상 문제를 일으켰는데 지난 십이일 전쟁으로 이란은 이제 능력이 반으로 줄어든 것 같다. 그래서 이란은 더 이상 문제아는 아니다. 근데 진짜 문제가 또 생겼다. 그게 이스라엘이다. 이스라엘이 지금 시도 때도 없이 곳곳에서 폭탄을 터뜨리고 다니면서 중동의 전체적인 정세를 엉망으로 만들고 있다.
이게 아랍 국가들도 이란이 싫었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이란을 좀 좁혀주니까 미국이랑 이스라엘이 그때는 사실 뒤에서는 막 이렇게 좋아하거나 적어도 우리도 나쁘지 않대 이랬던 것 같은데 분위기가.
막 근데 사실 아랍 국가 사람들이 굉장히 뛰어난 게 좋다고 해서 좋다는 얘기 안 합니다. 그냥 조용히 있죠.
근데 이스라엘이 거기까지 하면 좋은데 지금 자꾸 들쑤시고 남의 나라 주권 국가잖아요, 사실 카타르는.
그래서 지금 압둘 칼리크 교수가 하는 말은, 이건 압둘 칼리크 교수 말이지 제 말 아닙니다. 압둘 칼리크 교수는 뭐라고 그러냐면 어, 칠십구 년 이래로 이란이 중동을 좌지우지해 왔는데 지난 유월 십이일, 십삼일에 발발한 이란 이스라엘 전쟁 이후 십이일 전쟁에 이란이 반감이 되면서 이란이 빠졌다. 그래서 이제 이란이 그동안 좌지우지했던 이 정세에서 이란이 빠지니까 공백이 생기잖아요. 그러면 지금 지역의 다툼은 이 공백을 누가 차지하느냐. 세 후보가 있다 이거예요. 세 후보 한번 맞춰보세요.
이스라엘, 튀르키예.
이스라엘, 튀르키예.
어, 하나가 어려운데.
하나는 한 나라가 아니라 이 걸프 지역 국가들, 아랍, 아랍, 아랍 국가들, 사우디나 아랍에미리트 합쳐서 뭐 이런 국가들.
예. 아.
음. 이제 셋이서 이 공백을 메꿔야 되는 상황이 돼서 새로운 경쟁에 들어갔다고 그러는데 안정되기보다는 지금 혼란스럽다. 왜냐하면 이스라엘이 너무나 중구난방 이곳저곳에서 자신의 안보를 얘기하면서 폭탄을 터뜨리고 다니니까 문제가 하나가 끝나지가 않는 얘기예요.
이게 근데 교수님 아까 얘기하실 때 현지에 계신 그 중동 전문가분들은 이제 미국에 우리 아랍 중동 국가들이 의지할 수가 없을 것 같다라는 얘기는 이스라엘을 미국이 제어를 못한다고 보는 거예요.
아니요, 그러니까 미국이 더 이상 미국이 무슨 일이 있어도 개입 안 한다는 얘기예요.
아, 미국은 그냥 중동에 신경 관심이 없다.
예. 예, 그래서 제가 이제 한 전문가한테 이름 밝힌 그랬습니다. 물어봤습니다. 야, 그런데 미국이 군사기지를 갖고 있지 않느냐. 군사기지를 갖고 있는데 그걸 안 움직인다는 얘기냐? 그랬더니 안 움직인다는 얘기. 그럼 왜 갖고 있는데? 없는 것보다 나으니까. 예, 없는 것보다 나, 나오면서 그 나라에 간섭할 수 있으니까.
그러면은 해주는 건 없고, 어,
별로 없죠. 그러니까 만약에 후티 반군이 왔다고 해서 미국이 뭐 해주는 거 없잖아요. 그러니까 후티 반군이 사우디아라비아를 때렸잖아요. 그런데 미국이 뭐 했습니까? 아무것도 안 했어요. 아무것도 안 했습니다.
방어해주거나 그런 거 없다.
네, 그런 거 안 했어요. 그러니까 왜, 왜 중동에 왜 있냐 이거죠. 그래서 지금 중동 국가들은 미국의 안보 우산을 더 이상 믿지 않고, 그렇지만 미국이 중요한 건 알아요. 그래서 압둘 칼렉 교수가 뭐라고 그랬냐면 재밌습니다. 중국이 중요하지 않냐 그랬더니 중국은 중국 중요하지. 근데 미국이 더 중요해. <laughs>
미국이 중요한데 우리한테 해주는 게 없어.
예. 예. 해주는 거는 없다. 그런데 이제 트럼프가 지난번에 그 중동에 가서 카타르에서 돈 많이 받았잖아요. 전용기까지 받았잖아요. 그런 나라가 폭격을 받았는데도 뭐 네타냐후한테 뭐 소리 지르고 뭐 했다고 하지만 막지 못했으니까 뭐 아무 의미 없는 거죠. 그런데 트럼프가 뭐를 배웠냐면 중동 지역에서 이전에 바이든 행정부와 다른 점은 바이든 행정부까지 미국은 항상 세계 모든 나라에 민주주의를 가르치려고 그랬죠. 인권이니 민주주의 하면서 계속 가르쳤잖아요.
아프가니스탄도 막 들어가고 그랬죠.
예. 그래서 트럼프는 더 이상 그거 안 한다 이거예요. 그건 잘못됐다고 본대요. 그래서 사우디아라비아에도 뭐냐면 어, 우리가 가르쳐주기 전에도 사우디는 훌륭하게 잘해냈고 지금 멋지다.
그 왕국들 입장에선 좋은 말 아닙니까?
그렇죠, 좋은 말이죠. 그러니까 그게 무슨 말이냐면 미국이 지금 중동에 대해서 걱정하고 있는 거는 군사적인 개입이 아니라 아시아 국가들이 왜 중동에서 성공하는지를 배웠다는 얘기예요. 우리나라가 사우디아라비아라든지 아랍에미레이트든지 이런 데 가면서 당신네들 왕정인데 투표도 제대로 안 하고 민주주의 안 되는데 이거, 이거 해라 이렇게 한 적이 있어요? 우린 그런 얘기 안 하죠.
우리는 가서 열심히 돈만 잘 주면 질,
돈만 열심히 예, thank you 하고 오죠. 돈만 벌지 우리가 거기다가 국가에 대해서 뭐 아 이건 왜 이렇게 하는 여성들 옷장 옷차림 뭐 이렇게 하냐 뭐 이렇게 안 하잖아요.
간섭 안 하죠.
안 하죠. 중국도 안 하거든요. 예, 러시아도 안 해요. 그래서 이 아시아에서는 한국, 일본, 중국이 돈을 벌어 가잖아요. 근데 미국은 왜 그렇게 못하느냐는 게 트럼프의 질문이라는 얘기죠. 그래서 미국도 그렇게 하겠다.
실리주의로 가겠다.
예, 실리주의로 가겠다. 그렇게 가겠다라는 게 지금 어, 트럼프가 가지고 트럼프가 중동에 지난번에 순방했을 때 보여준 그림이란 얘기예요.
그러면은 이스라엘이 카타르 공격했을 때 미국한테 돈 주는 거 없으니까 우리가 실리적으로 너네 뭐 도와줄 필요 없는 거네요. 이젠 실리적으로만 <laughs> 가는 거니까 미국은.
아니, 그러니까 미국은 실리적인데 아무튼 공군기지를 운영하고 있잖아요.
어, 아 근데 생각해보니까 공군기지를 땅을 받아서 운영하고 있으면
아, 세계에서 제일 좋은 공군기지라니까요. 그, 그 공군기지가 사실은 어, 트럼프 일기 때도 문제가 됐어요.
트럼프 일기 때 왜 문제가 됐냐면 그 아, 당시에 트럼프 일기 때 사우디아라비아하고 아랍에미레이트가 카타르하고 관계를 끊었잖아요. 그러면서 카타르를 몰아붙였다고요. 그럴 때 미국에서도 양분이 됐어요. 야, 우리도 사우디아라비아하고 아랍에미레이트 편을 들어가지고 카타르를 압력을 줘서 얘네들이 사우디나 유에이이하고 같이 잘 지내도록 하자. 그러니까 다른 편에서 아니다, 뭔 소리냐. 그럼 우리 세계에서 가장 좋은 공군기지를 돈 한 푼 안 내고 카타르에서 쓰고 있는데 그건 못한다. 그러니까 한쪽에서 아 그냥 포기하고 나오자. 근데 절대 포기 못하죠. 공군기지가 그렇게 중요합니다. 그리고 그 공군기지에서 미국의 중동 정책을 다 이루어져요.
아, 그 정도로 중요한 지역이군요.
예. 아이에스하고 싸울 때도 거기서 다 비행기 다 떴어요. 그럼 그 중요한 걸 왜 포기합니까? 그것도 미국이 국민 세금으로 내서 운영한다면 걷어가겠다고 그러지만 카타르 돈 다 된다니까요. 카타르 돈 다 돼요. 심지어는 거기서 영화를 찍잖아요. 카타르 정부가 다 보내가 영화도 다 찍게 해줘요.
하, 국력이 중요한 게 우리도 지금 미국에 공장 지어주러 갔다가 저 비자 문제 때문에 처참하게 추방, 뭐 석방이지만 형식은 그래서 국민 여론이 좀 좋진 않은데, 그래도 우리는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깨달아야 될 게 하나가 있는데 미국은 중요합니다. 여전히 제가 그 압둘 칼릭 교수가 하는 말대로 그분이 China is important, but 유에스 is more important. 그러니까 우리 똑같아요. 우리 China is important예요. 우리한테도. 차이나 중국 중요해요. 근데 미국이 더 중요하거든요. 그런데 우리가 알아야 될 것은 지금 우리가 보고 있는 미국은 과거에 우리가 알고 있던 미국이 아니에요. 우리가 이번에 아마도 우리 그 기업인들의 비자 문제 때문에 우리 국민들이 절실히 느꼈을 거예요. 중동에서 바라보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중동이 바라본 미국은 예전에 지금 미국이 아니란 얘기예요. 지금 현재 미국이.
맞아요. 저도 생각했던 게 많은 국민분들도 생각하시는 게, 아니 예전에 뭐 부시 클린턴 아니면 뭐 일기 트럼프 뭐 아니면 뭐 오바마 이때였으면 그걸 가지고 저렇게 체포하는 게 아니고 이렇게 뒤로 조용히 잘 얘기를 해가지고,
그럼요. 그럼요. 왜냐하면 그게 공장을 지으러 갈 때 미국 비자 다 알잖아요. 받기 어렵고 그다음에 그 한정돼 있고 그러니까 뭐 가서 일할 수가 없거든요. 근데 우리가 가서 미국의 경제에 도움이 되고 서로 윈윈이 되는 건데 우리만 되는 게 아니라. 근데 거기 가서 공장을 짓겠다는 사람들 그렇게 하면은 사실 기분 나쁘죠.
아, 그러니까 그게 이제 예전에 그 미국이 아니다. 우리가 알던 미국이.
예, 우리가 알고 있는 미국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미국은 사실은 압도적인 세계, 세계 최강국이었죠. 근데 우리가 더 이상 우리가 알고 있는 미국이 아니라는 걸 우리가 얘기하기 전에 미국이 이미 얘기했어요. 예, 더 이상 우리는 세계 경찰을 하지 않겠다. 그래서 미국이 세계를 움직여가는 시점은 정확하면 이천십칠 년 트럼프 대통령의 당선과 함께 끝났고요. 사실은 그 이전에 오바마 때부터 미국이 손을 떼는 작전으로 이미 시작했어요.
그럼 중동은 저희 우리나 우리가 느끼는 것보다 한 십 년 전부터 조금씩 늦게 왔으니까 더,
어, 중동은 이천십구 년에 결정타를 받죠. 이천십구 년에 사우디아라비아가 후티 반군의 공격을 받았을 때 미국이 아무것도 하지 않은 걸 봤죠. 왜냐하면 원래 미국은 석유가 이 중동 지역에, 이거 보시면 지도에 사우디아라비아가 있고 여기 이란이 있잖아요. 이 두 양쪽을 친미 국가였고요. 그래서 여기 페르시아만을 통해서 석유를 칸, 컨, 통제를 했는데 천구백칠십구 년에 이란이 반미 국가 되죠. 그리고 이란 위에 있는 아프가니스탄도 소련으로 넘어가잖아요. 아프가니스탄이 옆에 있는. 예, 그러니까 이쪽 지금 페르시아만 지역이 위험하게 됐잖아요. 그럴 때 천구백팔십 년 일월 달에 당시 미국 카터 대통령이 이 페르시아만 지역은 이 미국의 안보, 에너지 안보에 굉장히 중요한 곳인데 여기를 건드리는 나라가 있다면 소련이죠. 어, 무력을 써서라도 막겠다고 그랬습니다. 그게 그 유명한 카터 독트린이에요. The 카터 독트린이 천구백팔십 년부터거든요. 그러니까 미국은 이쪽 지역의 에너지 안보가 중요하기 때문에 이 에너지 안보를 건드리는 나라, 미국이 중요한 에너지 안보이기 때문에. 그런데 그걸 이천십구 년에 사우디아라비아가 공격을 받았으니까 에너지 안보에 굉장히 위험한 순간이 벌어졌잖아요. 왜냐하면 사우디아라비아가 생산하는 석유가 하루에 천만 배럴인데 유전시설 두 개가 맞으면서 오백만 배럴이 날아갔어요. 이 주 동안. 예, 천만 배럴에서 오백만 원으로 떨어졌어요. 근데 미국이 아무것도 안 했죠. 그때 트럼프 대통령한테 그 얘기가 들어가니까 트럼프가 첫 마디가 뭐라는지 아세요? 아, 이건 우리 미국을 향한 공격이 아니라고 그랬습니다. 그런데 사우디가 원하면 우리가 도와주겠다. 돈을 내시오. 그렇죠. 돈을 내시오.
아, 대가를 내놔라.
그렇죠. 그러니까 이거는 상상을 할 수 없는 일입니다. 미국은. 근데 왜 그러면 미국이 이 여기 페르시아만 에너지 안보에 더 이상 신경을 안 쓸까요? 미국에 셰일 에너지가 있잖아요.
셰일 석유
네, 셰일. 그러니까 미국이 중동 지역에서 수입하는 석유 수준이 굉장히 낮아졌어요. 작년에 오십만 배럴밖에 안 했습니다.
거의 그냥 뭐 수입 안 한다.
네.
자체적으로 우리 생산이 된다.
네. 그러니까 이제 그 트럼프가 이천십칠 년에 정권을 잡기 바로 직전부터 항상 사우디를 때렸던 게 그런 이유입니다. 야, 우리가 니네들한테 석유도 별로 필요도 없는데 우리 군대가 이쪽 지역 지켜주게 돼. 니네 우리 에너지, 우리 안보에 편성하고 있는 거 아니냐. 무임승차하고 있는 거 아니냐. 그 얘기를 한 거죠. 그래서 사우디가 급히 막 무기도 막 사주고 그랬잖아요. 더 많이 사고. 그래서 이 중동 지역에 이런 변화가 있어요. 그러니까 중동 국가들이 이제 그걸 알아요.
이게 일시적인 게 아니구나 이게.
예, 이천십구 년부터는, 예, 적어도 최소한 이천십구 년부터는 확실히 알고 있고, 그래서 중동 국가들이 미국에 더 이상 에너지, 미국의 국방에 더 이상 의존하지 않는 거예요.
아, 어떻게 보면 우리나라는 이제서야 좀 변화를 체감하는 거라면 이, 이분들은 한 육, 칠 년 전부터 이걸 느끼고 왔던 거네요.
사실 우리는 진작 체감했었어야죠. 진작 체감을 했어야 되는 건데, 우리의 가장 큰 문제는 미국이 굉장히 중요한 나라는 맞는데 우리 국민들이 미국에 대한 생각을 좀 바꿔야 돼요. 근데 그게 쉽지 않을 거라고 봐요. 왜냐면 제가 육십 년대생인데 육십 년대생들이 조금 깨닫기 시작했어요. 미국이라는 나라의 국제 정치를. 그런데 우리 윗세대들 있잖아요. 우리 형 세대들이라든지 아버지 세대들은 미국의 미군의 원조를 먹고 살았던 분들이에요. 저희 어머니 세대만 해도 저희 어머니 아버지가 이제 삼십 년대 사십 년대 생이신데 이분들이 전부 다 미군이 주는 그 배급 우유라든지 초콜릿 이런 걸 먹고 자랐잖아요. 미국민들이 보내는 헌옷을 입고 자랐고.
그러니까 우리에게 미국은 말 그대로 미, 나라 국가 이상이었죠. 그래서 이제 거기에서 많이 못 벗어났었어요. 근데 지금은 우리가 미국하고 할 때 일방적으로 미국이 시키는 걸 하는 게 아니라 가치 있는 걸 교환을 해야죠.
이제 그러니까 반미하자는 게 아니고 당연히 미국 우리 동맹이고 중요한데 예전처럼 그냥 어 이제 그냥 미국이 시키는 게 어떻게 보면 우리를 위한 걸 거야라고 순진하게 생각해도 절대 안 된다.
아, 그럼요. 시키는 대로 하지 말라 이거예요. 만약에 말 그대로 애치슨 라인 한 번 더 그으면 어떨 겁니까? 애치슨 라인 한 번 더 그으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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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그런 식으로 나온 거면, 그러면 우리가 사실은 우리 잘 생각을 해야죠.
일본까지만 지킬 거야 뭐 이런 거.
미국 중요한데 주한미군의 역할도 지금 바뀌고 있잖아요. 주한미군이 북한을, 북한의 공격에서 남한을 막아주기 위해서 있는 게 아니라 지금 중국의 전초기지로 평택이 있잖아요. 우리 국제정세가 엄청나게 변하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너무 정신없이 변하고 있어서 중동만 봐도 변하고 있고요. 그래서 지금 뭐 이럴 때만 항상 나오는 게 이제 러시아의 두긴이라는 사람이 하는 얘기가 지금 각국에서 일어나고 있는 일들, 뭐 네팔에 지금 난리 났죠. 예, 프랑스도 지금 난리죠.
그렇죠. 인도네시아도 난리고.
예, 가자 공격 있고 뭐 지금 우크라이나 있고 여러 가지 뭐 지금 뭐 어느 나라 한 곳 조용한 데 없이 계속 일어나고 있잖아요. 이게 지금 국제적인 쓰나미라는 얘기예요. 예, 연결돼 있다 이거예요. 그래서 어떤 큰 변화가 올지 모르겠다. 어떤 분들은 그래서 이런 것들이 뭐 제삼 차 세계대전으로 가는 전초전 아니냐 얘기는 하는데 저는 그것까지 잘 모르겠습니다만은 지금 상황이 굉장히 불길한 건 맞, 맞습니다.
좋습니다. 저희가 이쪽 이야기가 조금 더 업데이트가 되면 어, 이야기 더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